진짜로 만약에 몸에 증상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각별하게 한 이틀.
너무 고생 많았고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해. 이번에 저기는 없지? 격리 없죠?
예, 바로 해산할 수 있어요.
어, 그래? 본인 개인을 위해서도 고생했고 우리 여자 핸드볼 올림픽 때 조금
이거 한 번씩 저기 다 해가지고.
나이스. 자, 회장님이 주신 거니까 고생했어. 많이 사 먹어.
남자팀만 지도하다가 여자팀을 지도하니까 모르는 것도 많았는데 뭐 처음 만날 때 좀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좀 또 재밌는 것 같고 선수들이 잘 따라줘가지고 도쿄에 뭐 아픈 거를 좀 잊어먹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예, 뭐 도쿄올림픽 끝나고 좀 팀이 좀 침체, 침체 분위기 있었는데 그 분위기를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많은 게 이제 뭐 애들하고 대화도 좀 하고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뭐 모든 선수들이 다 할 수 있는 실력이 있는데 그때는 결승전이라 조금 선수들이 위축된 것 같고 그 후반전에는 좀 편하게 자기 있는 실력껏 파이팅하면서 좀 최선을 다하라고 했습니다. 밤늦게까지 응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여자 핸드볼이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에도 또 여자 핸드볼이나 남자 핸드볼에 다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일단 제가 진짜 처음으로 아시아 선수권을 제가 이제 맡게 됐는데 어, 걱정도 너무 많이 했고 진짜 멤버도 어, 그렇게 좋지도 않은 환경에서 저희가 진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서 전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초반에 저희가 일본이랑 할 때 전반에 좀 지고 나가가지고 와, 여기서 이러면 안 되겠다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애들이랑 진짜 정신 차리자, 진짜 이대로 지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팀 분위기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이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 아니냐라고 주의를 계속 줄 정도로 너무 좋았었는데 그래도 저희는 개의치 않고 분위기를 계속 계속 살려서 <laughs> 그래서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상대가 약하다고 해서 상대에 맞춰서 어, 시합을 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가 연습한 대로 어, 우리가 보여줄 거 다 보여주고 그러고 나오자. 어, 계속 이 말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 애들이 어, 거의 뛰어가지고 애들이 또 좋은 경험도 할 수 있었고 어, 진짜 좋은 시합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진짜 올림픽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볼보리들 너무 어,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예, 막 영상도 만들어주시고 막 진짜 막 응원 메시지를 맨날 맨날 보내주셨는데 그런 관심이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이제 세계 선수권도 있고 하니까 그때까지 저희 선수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어, 응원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뭐 아시아에서는 우리나라가 최강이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먼저 준비가 돼 있어야지 코트 안에서 우리가 보여주, 보여주면서 점수차가 크게 나든 적게 나든 우리가 할 거는 하자라고 이제는 주문했던 부분이고, 그거를 첫 경기부터 잘 뭐 선수들이 알아듣고서 잘 이해하고서 그렇게 했던 그 부분에서 너무 처음부터 고마웠어요. 마지막에 일본전 때도 어, 후회 없이, 그리고 우리 선수들 다 안에서 코트에서 즐기면서 하자고 했는데 그 또한 마무리까지 잘 돼서 어, 너무 좋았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뭐 선수로는 많은 선수 생활을 했지만은 대표팀에서 이렇게 지도자로서 처음 가게 됐는데 첫 지도자로 해서 이제 아시아 선수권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 그다음에 또 오랜만에 또 선수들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지냈던 게 너무 즐거운 추억이었던 것 같고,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선수들한테도 웃으면서 만나서 또 마지막 때는 또 웃으면서 끝나자고 했는데 선수들이 잘 저한테 그 선물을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고맙고, 또 우승 또 우리 선수들 너무 축하하고, 이 계기로 또 여자 핸드볼이 좀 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계기, 또 자신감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고, 어, 십이월 달에 있는 세계선수권대회 때도 우리 선수들 이런 자신감으로 좋은 성적 걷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제가 이제는 지도는 뭐 한 달 남짓 안 됐지만은 어, 저를 너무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마웠고, 어, 우리 선수들 진짜 뭐 세계에서 최고라는 거는 제가 인정하고, 어, 자신감 있게 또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, 어, 너무 고마웠고, 뭐 또 다시 만날 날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때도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다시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얘들아 고마웠다. <laughs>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파이팅 할게요. 하나, 둘, 셋.